간헐적 단식 다이어트란 뭘까요? 하루 두 끼만 먹고도 살이 빠졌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바로 간헐적 단식입니다. 어떤 방법인지 같이 알아볼까요? 여러분의 구독은 힘이 됩니다. 그런데 이 방법은 단순히 끼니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먹는 시간을 정리하는 과학적인 루틴이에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은 16대 8입니다. 하루 16시간은 공복 상태를 유지하고 8시간만 식사를 하는 방식이죠. 예를 들어 오전 11시부터 저녁 7시까지만 식사하고 그 외 시간은 물, 블랙커피, 무가당 차만 섭취합니다. 그럼 왜 살이 빠질까요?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우리 몸은 인슐린 수치를 낮추고 저장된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기 시작해요. 또한 과식이나 야식을 자연스럽게 차단해주고 식사량을 줄이면서도 식욕 호르몬까지 조절되죠. 간헐적 단식이 단기 유행이 아닌 이유는 실제로 지속 가능한 식습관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실제로 이걸 실천한 사람들은 어떻게 먹었을까요? 하루 두 끼만 먹더라도 다들 공통적으로 단백질은 꼭 챙겼습니다. 계란, 닭가슴살, 두부, 연어 같은 고단백 식품을 첫 끼에 꼭 포함시켰고요. 첫 끼는 정제 탄수화물보다는 현미, 고구마, 채소같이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음식 위주였어요. 그리고 간식은 줄이고 과일이나 견과류, 삶은 달걀 같은 소량의 자연식으로만 구성했죠. 단식 중에는 블랙커피, 탄산수, 허브차로 배고픔을 완화하는 것도 공통적인 전략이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식사 시간을 매일 고정했다는 거예요. 몸이 패턴에 익숙해질수록 단식이 더 쉽고 효과도 더 빠르게 나타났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어요. 간헐적 단식이라고 해서 무조건 굶기로 가면 오히려 실패합니다. 식사량은 줄더라도 영양소는 꼭 채워야 하고요. 특히 운동을 병행하는 경우엔 단백질 섭취는 절대 부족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초반엔 피로감이나 어지러움이 올 수 있어요. 그럴 땐 12대 10이나 14대 10로 시간 조절하여 짧은 단식 루틴부터 시작하는 것도 좋아요. 또 하나 누구에게나 맞는 건 아니니 주의하세요. 당뇨, 저혈당, 임산부, 청소년 등은 반드시 전문가 상담 후에 시도해야 합니다. 간헐적 단식은 덜 먹는 게 아니라 잘 먹는 시간을 선택하는 방식이에요. 오늘부터 천천히 나에게 맞는 루틴으로 간헐적 단식을 시작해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